안녕하세요, 이주은입니다. 오늘은 이 책상이 보이게 한번 가로로 한번 찍어봤습니다. 얘가 지금 풍선이 부러진 모습이거든요. 엄청 탱글탱글해요. 여기 있는 건 제 동생이고요. 야, 살짝만 줘.
알았어.
이게 만져도 안 터지죠? 얘가 풍선 부는 게 좀 힘들어요. 아, 이건 터졌네요. 제 얼굴이 보이셨어도 괜찮아요. 네, 이거는 아우! 이거 예광 드림물이에요. 네, 이걸로 풍선을 불어봤습니다. 엄청 탱글탱글하고요. 이제 이빨 때려. 오! 오, 됐다. 아우! 네, 이렇게 터져버렸습니다만 엄청 예쁘게 불어졌죠? 이 액체 괴물 소개였습니다. 2부 때는 젤리 괴물을 소개할 건데 댓글에 어떤 게 더 멋있었는지 이거요, 이거라고 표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안녕.